지금 우리는 이거를 세뇌를 시켜야 된단 말이야. 목사님들이 이거를 설교 시간에 해야 된단 말이야, 지금. 왜냐하면 여기서 복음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이게 세상 기사입니까? 이거는 성경 구절을 풀어놓은 이게 내용이란 말이야. 성경 구절을 설명하는 거, 이거는. 난 그래서 이 방송하지. 내가 무슨 시사를 해요, 시사. 시사 같은 소리하고 있어, 시사 같은 소리. 나는 성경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말이 됩니까, 이게? 종전선언 끝나요. 종전선언은 끝나. 이건 문재인밖에 주장한 사람은 주장한 반기문 총장, 사무총장까지도 이렇게 했으면은 왜 목사님들이 헛소리를 하고 헛다리를 짚고 저런 좌파 사상을 가진 그 사상이 돌아왔다 해도 그 사상은 항상 있어요. 보면은 정성진 민중신학하고 데모만 하고 그런 사람 아니야. 근데 종전선언이라고? 그거를 기도한다고? 참. 그러니까 점령군이다. 미군이 점령군이다. 이런 말. 아니, 미군이 우리를 점령했습니까? 미군이 우리를 뭐 일거수일투족 감시하고 있습니까? 미국 때문에 우리가 더 잘 살고 잘 먹고 공부하고 세계 견문을 넓히고 협력관계로 가는 거지. 협력해서 우리 안보를 튼튼하게 하고 경제를 경제를 발전시키고 교육을 넓히고 기술도 같이 공유하고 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종전선언 말을 하면서도 미국에 유학 보내는 인간은 또 뭐야? 에이, 진짜. 자, 그 다음 이재명 좀 봐봐요. 자, 손현보 목사님 잘 들어요. 이재명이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종전선언 찬성해야 공개 요구했잖아. 봐요. 이재명이는 입만 열면 얘도요 종전선언이요. 종전선언 찬성을 해야 된다고 공개 요구했다니까. 공개적으로. 공개적으로 한 게 이재명이야. 그러니까 더러운 평화라도 하자 이거야. 더러운 평화. 더러운 평화는 더러운 놈들만 해. 더러운 인간들아. 더러운 것들만 해. 우리는 깨끗하기 때문에 못하겠어. 깨끗하니까. 내가 잘못입니까? 조나단 목사가 잘못이라는 사람 2번 써봐. 2번. 조나단 목사가 제대로 설명한다. 5번 써봐요. 빨리빨리. 2번이냐 5번이냐 얼른 써요. 뭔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 조나단 목사가 틀렸다. 설명이 2번. 조나단 목사가 제대로 설명한다. 5번. 5번 쓰라고 하면 막 그냥 쫙 올라가야 되는데 너무 느려. 솔직히 너무 더러시네.
<laughs> 참. 아니 이제 이게 미군 철수고 이게 연방제 통일이고 이게 대기업 해체인데 목사님들 그렇게 대형교회? 언제까지 대형교회 하려고 그래? 아니 이영훈 목사님도 북한이 쳐들어오면은 자기 교회가 제일 먼저 숙청당한다고 해놓고, 아니 지금 뭐 하라는 거야 도대체. 아니 주사파 때려잡고 공산주의 때려잡자고 엊그제도 그렇게 큰 소리를 빵빵 치더니 지금 이런 상황에서 지금 대형교회들이 어디다가 지금 어디에 지금 목적을 두고 지금 WEA를 할 생각을 해. 지금 빨리 주사파 때려잡을 생각부터 해야지. 목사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광화문에 나와가지고 이번 토요일 날 안 나오는 사람 내가 두고 보겠어. 이번 토요일 날 광화문으로 어떻게 5번 이렇게 금방 줄어들어. 빨리빨리 쓰라니까 2번 한 사람도 없네. 그렇지, 여기 빨갱이 새끼가 들어갔어. 죽을라고. 나한테는요 여기 들으려고 해도 욕을 진탕 먹으니까 두르지도 못해. 그냥 들어왔다가도 얼른 얼른 더 나를 욕하고 도망가든지 무서워서 도망가든지 하지. 여기는요 열혈 팬들만 두르는 거야. 여기 오늘 또 9,000명 넘었잖아요. 자, 기가 막힌 거예요. 이 밤에 지금도 9,000명이 지금 멈춰 있어 지금. 자, 이재명 윤석열 대통령한테 이게 대권 후보 때 그랬을 거야 아마. 종전선언 찬성하라. 이야, 그러니 이재명이가 대통령 돼봐. 문재인이가 못하던 거 얘가 종전선언 또 할 것 아니여. 그런데 목사들이 종전선언에 서명운동까지 하려고 지금 여러분들 WCC한테 NCCK한테 물 들어가지고 종전선언하려고 여러분들 전국 교회에 여러분들 이거 공문을 보냈었다니까. 이거 나 아주 자 끔찍하더라니까. 근데 그걸 또 알아듣고 우리가 반대하고 이 종전선언이 뭔지를 모르니까 그냥 전쟁 끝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 북한하고 전쟁이 끝나요? 나 참 진짜 기가 막혀서. 이러니까 목사들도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 저도 공부 안 했으면 내가 이렇게 열렬하게 하겠어요? 나도 여기 와서 전광훈 목사님 내게 매일같이 하루 12시간씩 공부해. 역사 공부, 이 사상 공부, 이념 공부 이런 거 다 이거 하다 보니까 난 마이크 하나 잡고 3시간씩 하나 마이크 하나 잡고. 자, 그 다음에요. 김영호 현재 통일부 장관도 종전선언 절대로 추진하지 않겠다. 그런데 정성진 빨리 해명을 하든지 기자가 빨리 이걸 갖고 취재를 가세요. 이광환 기자 지자리를 가 얼른. 맨날 그러고 있지 말고 정성진 목사한테 찾아가라고. 기독교 기자들이 종전선언을 왜 했냐? 뭐 2019년도에 당신 종전선언이 어떤 건지는 알거냐고. 그럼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된 거냐? 그럼 김영호 통일부 장관이 잘못된 거냐? 아니면은 반기문 사무총장이 잘못된 거냐? 이인영이 맞고 문재인이 맞고 이재명이 맞고 그러면은 뭐 좌가 없고 우가 없어? 예수 파니까 바로 우가 돼야 되는 거요. 예수 믿으면은 좌가 될 수가 없고, 뭐 좌파에서 돌아왔는데 나는 이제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고 <laughs> 자, 아니 좌파에서 돌아왔으면 이제 나는 좌가 아니고 우다 이렇게 얘기해야 될 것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똑바로 해야 될 것 아니야? WCC하고 엮이지 않는다며. 그 다 엮여 있잖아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거짓말만 하고 있어. 자, 그러니 이 정치계도 반으로 나눠졌어요. 종전선언에 대해서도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지금. 목사들도 종전선언에 대해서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이게 나누어져 있어요. 백성들도 나누어져 있어. 이러니 이걸 어떻게 하냐고 도대체. 해결할 길이 없어. 그러니까 여기 대한민국에 이런 인간이 지도자가 되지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길밖에 없잖아요. 그러는데 광화문에 다 쏟아져 나오는 길밖에 없다 이거예요. 저는. 자, 그 다음 빨리빨리 넘겨봐. 윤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이 되고 나서 유엔사에 역대 대통령 처음으로 가신 거예요. 유엔사까지. 반국가 세력들 종전선언. 자, 종전선언을 주장하는 건 반국가 세력이요. 그러면은 정성진 목사도 반국가 세력이요. 저거는 완전히 저건 반국가 세력이요. 목사들도 처단을 해야지. 말만 하지 말고 반국가 세력이니까. 그런데 반국가 세력하고 손현보 목사님 함께한다? 손현보 목사님, 이재명은 목사님이 지금 학교를 세운 이승만을 짓밟는 인간이요. 에? 그런데 지금 그런 인간을 축복기도 해서 끊었다고 하면 잘했다고 그래야지. 이거 봐요. 유엔사가 해체가 되면 바로 전쟁이요, 전쟁. 유엔사 해체돼 봐요. 끝나요. 미군 철수해봐요. 끝나요. 자, 그 다음. 자, 김혜경이가 이제 벌금형 받았죠. 그런데 검찰도 항소를 했어요. 검찰도 150만 원 안 된다 이거야. 양형 부당하다 이거요. 300만 원 하라 이거요. 그러니까 김혜경도 항소하고 검찰도 항소했어요. 검찰도 봐봐. 자, 여기 봐봐요. 검찰 이재명 부인 김혜경 150만 원 벌금형 판결 불복 항소했어요. 이 검찰이 양형 부당하다 이거요. 판사가 300만 원 해야 되는데 구형한 대로 해야 되는데 이렇게 지금 열 받으신 거야 지금. 이까지 거 뭐 150만 원 300만 원 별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그래도 여기에서 검찰이 세게 나가는 거야 지금.
예? 우리가 구형한 대로 해줘라. 구형한 대로 150만 원은 안 된다. 300만 원 해라. 우리가 구형한 대로 2년 안 된다. 쟤들 항소하니까 검찰도 계속 항소하는 거예요. 야, 검찰이요. 검찰 탄핵한다니까 막 세게 나가는 거야. 괘씸죄가 막 오는 이런 걸 갖고 또 항소하니까 150만 원 갖고 항소하니까 어? 왜냐면 이렇게 되면 김혜경도 선거운동 못하고 어디 나오지도 못하거든. 예. 선거운동 못해요. 150만 원 받았기 때문에. 100만 원 밑으로 받아야 되거든. 그러면은 부인 놔두고 혼자 선거운동하러 다니면 누가 그 꼴을 보겠어. 자, 그 다음에. 자, 야, 이제는요, 이재명이가 이번에 또 하나 불구속, 구속은 안 됐고 기소를 했어요, 또. 예? 재판에 넘겼어요. 5개가 5개로 늘어났어. 요것도 법인카드 사적 유용이야. 요거는 김혜경 거고 또 달라. 이거는 이재명 또 개인적으로 법인카드, 이게 요 1억 5천만 원이래. 돈도 많이 해먹었어, 인간이. 뭐를 그렇게 다 갖다 썼는지. 1억 5천만 해도요, 엄청나요, 형이. 지금 김혜경은 뭐 10만 원인가? 10만 얼마야. 그런데도 150만 원 나왔다면 여기 법인카드 사적 이용한 이재명은요, 이거는 사실이요. 확실하게 그 조명현이가 다 증거 내놓고 증인했잖아요. 요거는 1억 5천이기 때문에 요거는요 5년 10년 돼요. 왜냐면은 그 저기 누구야? 어? 그 저기 송 민주당 대표했던 송영길, 여기도 돈 몇 푼 받아먹은 것 때문에 지금 9년인가 받았잖아 지금. 자, 그다음 끝났어. 그래가.